이런... 역시 메인 스테이지엔 이 몸이 없으면 안 되겠지? 당연한 선택을 뭐 그리 뜸들여? 기다려. 목 좀 풀고 올게. 프로젝트 선라이징 스테이지 리허설 시작! 어, 사인은 나중에 해줄게. 지금은 공연이 우선이야. 차 한잔 할까? 목소리 좀 가다듬고. 좋아. 이 정도 퍼포먼스 난이도라면 얼마든지. 포효해라, 사냥개들이여! 이번 스케줄을 잡을 땐 꼭 이 몸을 위한 최고급 숙박시설을 부탁해. 숙소는 괜찮았지만... <laughs> 역시 프로듀서의 품이 제일 아늑하고 편해. 프로듀서, 난 몸치라고. 신체 트레이닝은 계약에 없었잖아. 안 돼! 이 몸의 라이브를 중간에 끊지 말라고! 내 대타를 내보내는 건 영 내키지 않는데? 아, 자꾸 그것만 보지 말고 어서 입혀주지 그래. <laughs> 파국 무대를 이렇게 끝낼 순... 목소리가 너무 무리했어. <laughs> 이런 선물도 좋지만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알잖아? 기대할게. 자, 프로듀서, 거기 앉아있어. 이 마리아 그레이스의 노래를 들어볼 기회는 흔치 않으니까. Shred the stage! <laughs> 좀 유치한 표현이지만 밴드 구호를 만들어봤어. 여제의 밴드라면 이 정도 위압감은 있어야지. 안 그래? 이 옷... 정말 멸망전 유행하던 복식 맞아? 품위가 좀 떨어지는... 어? 예쁘다고? <laughs> 당연한 거 아니야? 이 몸이 소화 못하는 옷은 없다고? 프로듀서? 반응이 폭발적이라고? 예견됐던 결과지. 이 마리아 그레이스가 소화하지 못하는 컨셉은 절대 없다고. 아으, 곧 무대 시작인데 집중 깨지잖아. 그만 좀 천박하게 굴어. 여제님께선 오페라나 뮤지컬에서도 두각을 보이셨지. 밴드 보컬로서 무대에 오르는 건 별개로 좀 다른 느낌이지만 나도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기억을 만들어줘서 고마워. 마음을 울리는 무대에 대해 이것저것 생각하는 중이었어. 프로듀서가 이 몸의 마음을 열어준 것처럼 이 몸도 프로듀서의 마음을 울려보고 싶어. <laughs> 무대 기대해줘. 프로듀서, 오늘 하루 너무 힘들었어. 어깨 좀 주물러줄래? 음, 아, 좋아. 어, 그렇게. 음, 또, 또 이상한 곳에 손이 가네? 뭐, <laughs> 프로듀서한테 주는 이 몸의 팬 서비스 정도로 할게.
우리 여제님 엠프레시스 하운드 다 됐네. 저럴 거면 왜 여태껏 사령관한테 지랄했대?
입 안 닥쳐? 저 성격 파탄자년이 진짜! 어, 프로듀서, 그만. 팬이랑 부하들이 다 지켜보는... 아, 안 돼. 이 몸의 위험이... 여제, 실격. 천박한 그년들과의 밴드가 처음엔 내키지 않았어. 그런데 노래를 부를 때 프로듀서의 표정을 보니까 뿌듯하더라. 그래, 배우는 뭘 하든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해야지. <laughs> 반지 고마워. 아, 오늘 밤은 자지 말고 침대에서 기다려. 내 부하들과 함께 앵콜 무대를 하러 갈 테니까. 연습을 하면서 가까워진 부하? 음, 바르그가 많은 도움이 돼줬어. 근데 여제님 바라기였던 애가 어떻게 널 지극히 따르게 됐어? 어! 처음 만났을 땐 주인으로 모실 생각이 없다 말했다고?
제발, 너희들 이제 그만 놀릴 때도 되지 않았느냐?
제가?